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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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돌고래다 우와! 우와 돌고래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미쳤다. 적을꼬래랑. 와 진짜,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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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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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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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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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등고래 32m짜리 잘 봤다 와 방금 방송 안 터질때 진짜 괜찮았는데 응. 고해예 네. 방금 점프한거 못봤나? 네. 오우 와우 네. 뭐야? 고등어라도 잡 뭐하노 아저씨? 이거? 어. 응. 와. 우 와우. 돌고래 많노. 형님. 와. 와 돌고래 많다. 나도 나도 갔다 오자. 나도 갔다 오자. 돌고래 와. 나도 갈래 형. 나 이거 찍어줘요. 나도 갈래. 풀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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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이거 형 이거 신발 발이 안안 맞는데? 응안 uh -huh. 맞는데? 그럼 나 이거 안 뻔해. 스노클링야 스노커. 어. 오케이. 뭐야? 저이 칸데. 생산되고 짖으면 돌고래가 먹으러 온다. 나 돌고래 가서 한번 뺨떡떡한대 치고 올게. 한 마리 끌고 올게요. 나 내가 옛날 태국 수족관에서 그 돌고래 등 지느러미 타고 다니는 거 해봤거든. 내가 오늘 보여줄게. 하나 찍어 봐봐. 어 야생 돌고래 길들인다. 싸가점 새끼. 왜? 와 새끼 돌고래 나전라기없다 와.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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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augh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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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i di sini masih sengke. Lepas gila, Ibu. Lepas gila. ốc음 애 a ș m a r i a m c e 응 analyze wie 여보 가� 점프. 어클 점프. 점프. 우유 냄새 냄새 냄새. 뿌리세요. 야! 뿌세요야야 야. 수장에서 뿌리세요. 음. 이게 어디요 뿌리세요. 또 아. Ah okay, ah okay, okay. Okay, okay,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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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down umbavujeziwoakunaiwaahapa mwachhajajam wamapitaok do hili ni wajabuabwasshazmvitu Simpe gen, yo wala yi vou yi Yo wala yi vou yi <laughs> so we can help. 피날레 얘들아, 한 번만 여기 있잖아. 한 번만 딱 올라와주라. 심시로, 얘들아, 진짜 마지막길. 오케이, 볼래, 볼래. 볼래, 볼래. 어, 오케이, 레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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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어. 마지막 한 번만 딱 제대로 찍고 가면 좋겠다 어애들다 들어가잖아 어 마마꾸냐 홀데 왜이래요 와우 애기고래 봤어? 엄마고래 등에 붙어있던거 우 와우 나온다. 와우. 마지막 한 번만 나와줘. 이제 가게, 얘들아. 크지? 나 눈앞에서 봤다. 와. Come back, come yeah, back, right, come step in here. Hachi. Hey. Come back, please. You come back, okay. okay. Good. Hmm. To in my back. Oh, it's good, okay. Good, Akuna Matata, Akuna Matata. So, another friend.